안녕하세요. 크루투데이 지영쌤입니다. 여러분, 제가 촬영하는 장소가 조금 바뀐 것 같지 않나요? 드디어 크루투데이가 신사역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지방에서 오는 학생들은 교통편이 훨씬 더 편리해졌고요. 그래서 우리 조금 더 자주자주 만나면서 열심히 항공과 준비 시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뒤에 상장을 많이 만들어 뒀는데 이 상장에 있는 이름들은 모두 지영쌤과 함께 열심히 입시를 준비를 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던 학생들의 이름입니다. 모두들 본인의 단점을 극복을 하고 힘든 입시에서 좋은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면서 정말 많은 뿌듯한 감정을 느꼈었어요. 키가 좀 작았던 친구들부터 좀 살집이 있었던 친구들, 미소가 어색했던 친구들, 그리고 발음이 안 좋았던 친구들, 목소리가 자신이 없었던 친구들, 자세가 좋지 않았던 친구들 모두 다 본인의 단점을 좀 극복을 해서 좋은 입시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너무 자랑스러웠고요. 지영쌤의 코칭이라면 여러분들도 완벽하게 준비하셔서 좋은 입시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21학번 인하공업 전문대학 입시 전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작년에 비해서 바뀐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요. 올해 인하공전 면접을 보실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영쌤은 인하공업 전문대학 항공운항과를 졸업을 하고 대한항공 밴쿠버 지점에서 지상직으로 또 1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그 이후에 대한항공 국제선 객실 승무원으로 약 5년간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 제가 직장 생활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코칭을 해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소수정예 수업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합격생들을 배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지영쌤의 후배가 될 수 있습니다. 지영쌤과 함께 한번 살펴볼까요? 올해 수시 1차 면접은요, 10월 10일 토요일부터 11일 일요일까지 이틀간 진행이 됩니다. 지영쌤은 매년 초에 이렇게 입학과 관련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데요. 올해 달력을 좀 살펴보니까 그 전주, 10월 10일 바로 그 전주가 추석 연휴더라고요. 여러분, 이번에는 연휴 때도 긴장을 놓지 않아야겠죠. 그리고 그 전날이 한글날이어서 쉬는 날이기 때문에 그날에는 아마 우리 학생들이랑 지영쌤이랑 마지막 파이널 체크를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면접 일자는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합격자 발표는 10월 30일입니다. 10일에 면접을 봤던 친구들은 20일 정도, 한 3주 가량을 기다리면 합격자 발표가 나겠죠.
사실 올해도 그랬지만 수시 1차에 인하공전 합격한 학생들은 정말 긴 시간 동안 이제 3월까지 계속 알차게 시간을 보낼 수가 있었어요. 항상 인하공전은 늘 면접 60%, 서류 40%가 이제 합산이 돼서 합격자를 가리게 되는데, 면접의 비중이 정말 매우 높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올바르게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합격 여부가 갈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2021학번도 동일하게 면접 60, 서류 40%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요. 서비스학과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계약을 하기 전에 빠르게 준비를 시작해 주시기를 저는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학과별로 몇 명을 뽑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의 총 정원은 190명입니다. 그 중에서 수시 1차 때는요, 일반고는 103명, 특성화고는 8명, 영어와 일본어 어학 특기자는 21명, 그리고 중국어 특기자는 1명을 뽑게 됩니다. 항공운항과 같은 경우에는 워낙 경쟁이 치열한 학과이고 면접관 분들께서 대한항공에서 직접 면접을 보시러 오시기 때문에 대한항공이 어떤 스타일을 추구하는지도 합격 여부를 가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크루투데이에서는 대한항공 출신인 지영쌤이 여러분들을 이제 코칭을 하고요. 실제로 취업반 언니들의 경우에는 대한항공 합격생도 매우 많이 배출을 했기 때문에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 입학을 원하는 학생이라면 지영쌤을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항공경영과 같은 경우는 남자와 여자를 따로 면접을 보고 뽑게 되는데요. 총 정원은 120명이고 남학생 30명, 여학생 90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수시 1차에서는 남학생은 일반고 15명, 특성화고 2명, 영어와 일어 특기자 1명, 그리고 중국어 특기자는 뽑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학생의 경우 일반고는 45명, 특성화고는 6명, 영어와 일어 특기자는 3명, 역시나 중국어 특기자는 뽑지 않습니다. 올해에도 항공경영과 합격생들을 많이 배출을 했는데요. 수시와 정시 모두 합격생을 배출을 했고 남학생, 여학생 모두 배출을 했습니다. 재수생도 있고 고3인 학생들도 있었으니까요. 항공경영과 합격을 원한다면 지영쌤과 함께 올바르게 좀 면접을 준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공경영과 같은 경우는 면접 질문이 조금 어려운 편에 속하니까요. 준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그리고 올바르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비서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비서과의 총 정원은 112명입니다. 수시 1차 때 일반고는 47명, 특성화고는 6명, 영어 일어 특기자는 4명을 뽑고요. 중국어 특기자는 뽑지 않습니다. 올해에는 지영쌤이랑 같이 준비를 했던 학생들 중에서 인하공전 비서과뿐만 아니라 배화여대 비서과 합격생도 배출을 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비서가 되고 싶으신 분들도 지영쌤을 찾아오시면 올바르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인하공전 호텔 경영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텔 경영과의 총 정원은 110명이고요. 수시 1차 때에는 일반고 51명, 특성화고 7명, 영어와 일어 특기자 4명, 그리고 중국어 특기자는 3명을 뽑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하공업전문대학 관광경영과의 경우에는요, 총 정원은 110명, 수시 1차 때 일반고는 40명, 특성화고는 9명, 영어 일어 특기자는 4명, 중국어 특기자는 2명을 뽑습니다. 인하공전 같은 경우에는요, 내신은 전 과목이 반영이 되고 1학년 30, 2학년 40, 3학년 1학기 30 이렇게 100%를 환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결 같은 경우에는요, 어학 특기자를 제외한 전형이 포함이 되는데 1, 2학년에 무단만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1학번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미 출결은 다 끝났겠죠? 앞으로는 면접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바뀐 점은요, 어학 특기자의 어학 성적 커트라인이 조금 높아졌습니다. 토익 성적이 700점 이상으로 이제 700점 이상만 지원이 어학 특기자로 가능한 거고요. 토익 스피킹의 경우에도 130점으로 점수가 상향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JPT도 700점 이상, HSK도 5급 이상만 지원 가능하니까요. 어학특기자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점점 점수 커트라인이 높아진다라는 거는 경쟁이 더욱 심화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이렇게 커트라인이 높아지면 면접에서 정말 여러분들이 면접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합격 여부가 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고3 올라가는 학생들은요, 지금부터는 정말 긴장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절대 나중에 해도 될 거야, 방학 때부터 해도 괜찮아 이런 생각을 하셔서 정말 정시 때까지 힘들게 좀 준비하지 마시고 수시 1차 때 다 끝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합격생들을 배출하고 소수로 수업을 진행하는 대한항공 출신 지영쌤과 함께 수업을 진행하고 싶은 친구들은요, 제가 하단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수업 관련된 안내사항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일지망 학교 인하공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다른 학교들도 좀 체크하면서 영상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올바른 방향으로 준비하셔서 올해 수시 1차에서 올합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합시다.